오늘도 혼자 잤습니다. 그 남정네는 참 여러모로 좀 그지 같은 새끼예요. 네. 원래 제가 서울에 살다 보니까 걔가 친구가 이제 뭐 많이 없고 이래가지고 뭐 집에만 있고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그 친구가 이제 연애도 하고 하다 보니까 밖에서 이제 나동구는 시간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는 약간 사춘기 아들 그 뭐지 사춘기 아들을 그 뭐라 그래야 돼? 키우는 아빠의 입장입니다. 예. 카톡을 해도 이제 뭐 카톡을 하면은 약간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엄마가 이제 뭐 사춘기 때 이제 집 들어와서 이제 밥 먹었어 이러면은 아이씨 왜 밥 먹었는지 왜 물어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걔가 약간 그래요. 카톡 하면은 아이씨 빨리 해. 빨리 말해 빨리 말해. 근데 빨리 말해 뭘 빨리 말하는 뭐 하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뭘 빨리 말을 하는 거야 도대체. 예, 도대체 뭘 빨리 말을 하는 거야 이 새끼 개새끼. 그래가지고 뭐 사춘기 아들 키우는 것 같아요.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 통금을 정해놔야 될 것 같아요. 통금을. 정환이는 제 소나기를 떠났습니다. 네, 그 친구도 다 큰 어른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거 참 어제는 좀 기분이 좀 더러웠어요. 왠 줄 알아요? 아니 씨발 딴 데서 만난 것도 아니고 저 뭐야 내 친구의 생일 파티에서 걔를 만났어요. 일주일 만에. 말이 됩니까? 같이 사는 인간. 이제 수시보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데 수시보 얘기를 하게 됐는데 이제 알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자면 저는 뭐 이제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돼? 저기 강아지에 대한 뭐 기본 지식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강아지 병원을 갔는데 알탄이가 이렇게 막 창틀 사이로 이렇게 긁으면서 막 쳐다보고 있길래 안 데려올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불쌍하고 예뻐가지고. 그래서 데려왔는데 이제 정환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남한테 그렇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 아닌데 하루는 이제 새벽 6시쯤에 이제 제가 잠을 자다가 이제 일어났어요. 근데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누가 계속 막 앉아, 일어나, 기다려 이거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좀 꿈인 줄 알고 다시 잤죠. 이제 8시에 다시 일어났는데 이제 갑자기 밖에서 또 누가 앉아, 일어나, <coughs> 뭐 기다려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. 나가봤더니 그 새벽 아침 대바람부터 그 강아지한테 그 먹이 들고 앉아 일어나 그걸 하고 있었던 거예요. 3개월짜리 애기 강아지한테. 근데 그게 참 특이한 친구인 게 뭐냐면 뭐라 그래야 돼? 저기 남한테 관심 1도 없는 새끼가 그 밤에 포메라니안에 대해서 다 읽었더라고요. 이만한 그 네이버 백과사전에 나와 있는 걸 다 읽고 막 그 포메라니안의 특성 막 이래서 내가 밥 먹다가 기침을 하길래 쟤 감기 걸린 거 아니야? 이러고 아니야, 쟤 저 원래 포메라니안 내는 그 특성 소리래. 이러고 아 그렇구나 이러고 알고 알탄이 이제 뭐 데리고 산책도 이렇게 그 산책 나갔다길래 접종 다 맞추기 전에 산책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랬더니 아니야, 그 발만 안 닿으면 돼. 그래서 그 잠바 안에 넣고 나갔어요. 애가 하도 울길래 바람 좀 쐬주고 왔어요. 이러더라고요. 나한테 그 반만 하지. 제가 얼마 전에 저기 이제 홍대에서 이제 고기를 먹는데 이제 한 둘이서 먹었는데 한 15만 원 가량이 나왔단 말이에요. 이제. 근데 이제 저는 뭐 그 돈이 저한테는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밥을 삽니다. 근데 이제 밥을 이제 계산을 하기 전에 이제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. 뭐 너는 막내라서, 너는 어디 가든 막내라서 좋겠다 이랬는데, 스윙성이 저한테 해준 말이 있거든요. 막내가 좋은 이유는 밥을 안 사기 때문이다. 그래서 제가 영수증을 들고 이랬죠. 야, 이 씨발놈아. 이게 네 배에 들어가는 돈이야, 이 새끼야. 이랬더니 말을 못 하더라고요. 내가 막내라서 좋을 것 같냐? 이랬더니 아니, 이러고 내가 커피는 살게 이러더라고요.
네. 굉장히 제 주변에는 찌질하고 얻어먹는 형들밖에 없어요. 다 얻어먹어요, 저한테. 네. 그래서 이제 뭐 저기 이제 랜디라는 형도 있고, 제 주변에는 이제 친구가 뭐 해봐야 한 세네 명 정도밖에 없는데, 제가 아싸라서 이제 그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밥을 먹으면 한 셋이 먹으면 10만 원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그 정도를 내면은 이제 집까지 오는데 이제 뭐 택시 기본 요금 한 3,000원 막 이렇게 나오면은 그 형이 이제 택시비를 내면은 뭐라고 하냐면 그냥 닥치고 내면 되잖아요. 근데 용준 내가 그래도 택시비는 냈다 이러는 거예요. 형 얼마어치 먹은 줄 알아요? 이럴 때 용준 그래도 내 택시비 냈어 이러면서 생색 내더라고요. 3,000원 내놓고. 네. 이게 좀 참 제 주변에는 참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제 주변엔 재밌는 사람들도 많고, 이제 뭐, 네, 그래요. 저는 뭐 보육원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, 개인적으로는. 네, YJ 보육원이라고, 거기 이제 레드매거진이라는 아이들 한 3명 정도가 있는데, 그 친구들 이제 집 사주고 먹여 살려주고 뭐 보육원이죠 뭐. 참, 뭐 저는 네, 그렇습니다. 한 달에 얼마 버냐고요? 한 달에 모르겠네요. 한 달에 한 강남 치과 의사 정도 버는 것 같아요. 아, 말하면 안 되는데. 예, 그렇습니다.
수익 공개를 왜 합니까, 제가? 그래요. 제가 근데 모은 돈이 없어요, 저는. 네. 좀 모아야 되는데, 제가 경제관념이 너무 없어서 3년 동안 버린 돈을 거의 다 탕진을 했습니다. 쩝쩝쩝쩝 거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제 콰형 인터뷰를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차분하고 이렇게 쩝쩝쩝 이런 거를 많이 합니다. 근데 그래서 요즘에 콰형을 제가 좀 뭐랄까 아이돌 팬 하듯이 하고 있거든요, 요즘에. 네, 되게 약간 덕질한다라는 표현인데 콰형을 보면서 콰형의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찾아보는데 그래서 닮아가는 것 같아요, 말투가. 정말 대한민국 힙합 씬에 이만큼 잘생긴 사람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저가 이제 TV에 나오고 이제 메이크업을 해봐서 알지만 그 메이크업 한 얼굴인지 아닌지 알거든요. 근데 거의 안 한 얼굴입니다. 콰형 얼굴은 정말 정말 잘생겼습니다. 네. 정말 사람이 정말 그 조각입니다. 네. 그래서 정말 외모가 부럽고, 네. 저도 좀 잘생겨지고 싶네요.
이제 곧 꺼야 돼요. 꺼야 돼요. 뭐 할 거 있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좋은 밤, 좋은 하루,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크리스마스입니다. 이제 곧. 그래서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재밌게 잘 보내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랄게요.